안녕하세요. 수미르한의원 이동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골반 전방경사, 그리고 골반 틀어짐으로 인해서 생긴 다리 길이차, 그리고 발 변형으로 인해서 체형이 틀어진 경우를 교정을 통해서 좋아진 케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계시고 가장 특징적인 것은 발이 외전되어 계신 모습입니다. 이거는 발을 상당히 많이 힘을 주고 바깥쪽으로 서 있다는 얘기인데요. 정면 사진을 보면요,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그리고 이 Y존을 중심으로 비대칭입니다. 오른쪽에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고 그다음에 왼쪽이 많이 내려가 있죠. 그래서 보면 오른쪽 다리가 좀 길어 보이고 왼쪽은 짧아 보이고 더불어 이제 승마 라인도 좀 보이시죠. 그리고 측면 사진을 보면요, 자, 지금 위에서부터 허리 쪽이 많이 과도하게 앞쪽으로 이렇게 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 엉덩이 쪽, 골반 쪽 라인은 뒤로 이렇게 많이 빠져 있죠. 그래서 마치 오리 엉덩이처럼 옆에서 보면 C자선이 과하게 이제 굴곡되어 계시죠. 이게 골반 전방경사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 골반 전방경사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허벅지, 앞벅지가 나오게 되고 뒤쪽 종아리 쪽으로는 백니 현상처럼 뒤로 이제 빠지게 되어 있죠. 이분은 40대 초반 여성으로 한의원에 오시게 된 계기가 요통 때문에 오셨는데요. 허리가 아파서 간헐적으로 근처 마사지 샵에서 마사지를 받으셨답니다. 그런데 마사지 하시는 분이 골반이 좀 많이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 이제 전문 교정하는 데로 가서 받으시라고 해서 한의원에 오게 되셨는데, 당연히 이제 골반이 틀어진 것만 생각하고 오셨는데 실제 골반의 이 측면에서의 전방 경사에 대한 문제, 그리고 발까지 변형, 발의 외전, 전체적으로 이 체형 자체가 많이 문제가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골반 교정만으로 해서는 치료가 좀 부족해서 전체적인 체형 교정 치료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분이 치료를 안 하셨다면 그 허리 통증은 더 심해졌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디스크라든지 이제 이런 문제들이 구조적인 문제 생길 수가 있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면은 사실 허리 기준으로 위쪽으로 등도 많이 굽습니다. 그래서 보면 거북목이라든지 이런 문제도 생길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분 자체가 지금 저렇게 생활을 하시다 보면 서 있기만 해도 허리가 아프다의 전형적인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용적으로는요, 당연히 이제 배가 나와 보이죠. 배랑 허벅지 안쪽에 살이 만나서 꼭 마치 뱃살 주머니 형태처럼 생겨서 요즘에 많이 말씀드리는 Y존 형태 중에서 살형의 부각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벅지 때문에 고민하실 수도 있고, 특히 이 발의 외전 때문에 엉덩이 아래쪽에 이 승마 라인이 많이 두둑해지시는 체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오셔서 이제 전체적인 체형 교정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 체형 교정 치료 중에서 기본이 되는 건 골반 교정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관절 교정이라고 해서 추나 치료를 받으셨고요. 그리고 이런 관절들이 틀어지게 되면서 이 근육의 밸런스가 틀어지게 되다 보니 이 근육을 잡아주는 근육 교정 치료를 받으셨고요. 침치료, 물리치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족부 교정기를 처방해 드렸습니다.
이 족부 교정기는 한의원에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집에서 운동화 안에 넣고 자유롭게 걷기를 하시면서 사용하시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치료 후 1개월 후의 사진입니다. 보시면 허리에서부터요, 그 앞쪽으로 뭔가 이렇게 굴곡 라인이 좀 많이 좋아지셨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선이 특히 저 꼬리뼈 라인에 보시면은 들고 있는 라인이 좀 많이 밑으로 내려와 보이고 승마 라인 좀 더 좋아 보이고요. 무엇보다 이분이 발에 문제가 좋아지셨죠. 지금 보시면은 편안하게 서 계시는 모습이십니다. 정면 사진을 보시면요, 아직도 좀 우측으로 좀 기울어져 있으시죠. 하지만 그래도 우측에 기울어진 정도가 중심선으로 조금 더 와 있습니다. Y존을 중심으로 조금 더 좌측으로 이제 더 중심점으로 기울어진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요. 측면 사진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허리에서부터 이 엉덩이 라인, 골반의 굴곡이 좀 많이 좋아지셔서 배를 내밀고 있는 모습에서 배가 조금 들어갔나 살이 빠져서 저렇게 보이나 할 정도로 좀 좋아지셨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종아리에서부터 이 무게 중심이 조금 뒤쪽으로 이동된 모습입니다. 이제 치료를 마지막에 이제 한 3개월 차의 모습인데요. 아직은 살짝은 이제 오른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지만 전체적으로 발은 많이 안정화되어서 편하게 서 계시고요. 정면의 모습에서 기울어졌던 배꼽이 이제 중심으로 와 있고 이 배꼽 아래쪽에 이 Y존의 이 각도가 대칭이 되어 맞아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의 사진을 보면 허리에서부터 이 골반의 이 각도가 좀 많이 이제 감소되어 복부 라인도 훨씬 더 들어가 보이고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중심이 좀 뒤쪽으로 많이 이제 이동되어 있는 모습으로 치료가 종료되었습니다. 골반의 전방경사에 대한 이 교정이 좀 되어면 당연히 허리 통증은 줄어들지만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부 라인, 이 라인이 좋아지시면 배가 들어가 보이고 동시에 자, 엉덩이 한번 보세요. 들듯이 있는 엉덩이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이 엉덩이 선도 안정이 되다 보니 엉덩이도 작아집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앞벅지 라인이 보시면 전에는 앞벅지가 굉장히 이제 크고 두껍게 보이시지만 호전된 상황은 앞벅지 라인이 조금 많이 이제 축소되어 이제 보이시고, 그다음에 종아리 쪽에요. 자, 이 반장슬도 좀 좋아지셨거든요. 그러면 이런 분이 반장슬이 좋아지시면 당연히 무릎 통증도 덜해지지만 우리가 이제 앉았다 섰다 했을 때 무릎에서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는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이제 좋아지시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몸을 이제 이런 정렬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자유롭게 이제 원하시는 운동, 뭐 혹은 뭐 필라테스라든지 운동들을 시작하셔도 충분히 괜찮으신 체형이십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 운동을 하지 않고 일상생활만 해서 허리가 좀 아프시니까 당연히 이제 좀 가까운 데 가서 마사지를 받으셨는데, 만약에 이런 분이 마사지만 받으시고 근육이 부족하다고 주변에서 얘기를 듣고 운동을 시작하셨다면 분명히 어딘가 탈이 나셨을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 운동이 부족해서 내가 좀 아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몸의 전체적인 분명히 구조에 문제가 있는지를 한 번쯤 체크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체크는 가까운 교정하는 병원에 가셔서 골반의 틀어짐부터, 그다음에 골반이 앞쪽으로 기울였냐 뒤쪽으로 기울였냐 하는 전방경사, 후방경사, 그 다음에 발에 문제가 있는가 혹은 경추에 문제가 있는가 등 전체적으로 머리부터 발까지 체형을 한번 체크하신 이후에 문제가 없으시면 운동하셔도 되고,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체형 교정 치료를 한 다음에 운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